이거는 조화예요. 조화는 아니고 말린 꽃이에요. 수입 말린 꽃인데 요즘 요걸 많이 써요. 조금씩. 많이 하면은 요게 좀 저기 하니까 이렇게 요 정도만 얼굴이 이렇게 예쁘게 보이게 이렇게 기장을 잘라주시고요. 철사나 뭘로 한번 이렇게 감아주세요. 밑에 감아주시면 이렇게 움직이지 않아요. 이렇게 놓고 요거 살짝 접어서 가지런히 놓고 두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밑에 있는 종이로 남았던 걸로 이렇게 접어주시고 요거에다가 직각으로 잘라서 이렇게 놓고 요거로 감싸주세요. 남은 거는 잘라주시고 그리고 여기를 예쁘게 이렇게 손으로 딱 잡으세요. 잡으시고 이런 끈이나 아무 끈이어도 괜찮아요. 이렇게 묶어주세요. 두 번 돌리고 예쁘게 리본으로 묶어도 되고 아무렇게나 묶어도 상관은 없어요. 그리고 요 밑에 이렇게 모양을 내서 이 정도 잘라주세요. 이렇게 하면은 하나가 또 완성된 겁니다.